안녕하세요. 날씨온 이효정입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대부분 해상에 구름이 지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자세한 먼바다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오후 동해에 비가 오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0.5에서 2.5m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 동해와 남해 동부에 비가 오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0.5에서 2.5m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 동해에 비가 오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0.5에서 2.5m까지 일겠습니다. 다음은 제주 앞바다 날씨입니다. 오늘 오후 제주 앞바다 구름이 조금 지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1에서 1.5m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 제주 앞바다 구름 조금 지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1에서 2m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 제주 앞바다 구름 조금 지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1에서 2m로 일겠습니다. 다음은 12월 10일부터 12월 17일까지 제주 해상 10일 예보입니다. 이번 예보기간 10일과 11일, 14일과 15일에 비가 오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1에서 3m로 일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상 날씨였습니다.